이래서 계속 민우, 민우, 민우 한 거예요. 지금 진짜 신나를, 신나 이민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. 그랬어요. 진짜. 그랬어요. 그때
맞나?
좀 심한 아직
네, 뭐라던데.
그때 싫어
<coughs> 저희 얼마 연애 안 했어요. 한 방에 오케이. 세 시 삼십 분에 한 방에 갈게요. 응, 금가. 세 시 삼십, 삼십 분에 금가 한 방에 가겠습니다. 십 분 뒤에. 오케이. <coughs> 아닙니다. 생방입니다.
생방송입니다. 일조 팔천.
일조 팔천억입니다.
진짜 샤킹님이 부인 만나게 획수를 <laughs> 백 등. 헐. 네네, 일입니다. 케이지더블유님 어서오세요.
<coughs> 라카제트 금가 오케이 알겠습니다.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맛배기로 마르셀로 칠십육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일단 중간에 한번 끼워줄게요. 예. 일 등입니다. 일조 팔천억.
데크만님, 남편의 강하는 모습에 반했는데 그때는 피파를 안 했어요.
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. 갑니다, 여러분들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홉 번 튕기고 가볼게요. 이때 딱 튕가라 했어. <coughs> 다섯 개 터졌고. 아까도 다섯 개 날렸는데 이번에도 안 되고 있어요. 금카가 이만큼 안 되고 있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은 이 넥슨의 주작을 보고 있습니다. <coughs> 삼 팅 갑니다. 이번에 삼 팅으로 세 번 갑니다. 금카가 정말 이렇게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절대 앞으로 금카 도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. 제가 지금까지 금카를 진짜 많이 띄워봤거든요. 근데 어제부터 오늘까지 금카 존나 안 됩니다. <coughs> 자, 칠삼 노팅. 나이스! 일단 하나 붙었어요. 오케이, 일단 하나 붙였어.
오.
<coughs> 자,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.
홍라온님, 뚜비 뚜뚜바님, 우여인님, 어, 케이지더블유님, 썸장님과 함께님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.
안 됐어요, 창희동님. 오니까 안 됐어요. 아, 일단 팔 카 하나 만들었고요.
고기님.
<coughs> 아, 고기님 감사합니다. 항상 고기님은 말씀 없이 보시다가 덕담 한 마디씩 싹 해주셔요. 너무 고맙잖아. 나이스! 또 붙였어, 연타로! 개 지리죠? 이제 붙기 시작했어요.
와우.
<clears throat> 요 금빛을 보려고 여러분들이 기다린 거 아닙니까? 그죠?
구름 탄 것 같구만요.
아, 요 금빛을 보려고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겁니다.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필수로 한 번씩 다 박아주시고.
샤르샤르. 사소한 꼬망님, 까불지망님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내 얼굴 보러 왔다고. 아, 세계수의 입감 샤샤르. 바람이 많이 불어 지금 태풍이 오잖아.
아,
아, 추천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렇게 자동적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많이 고마워합니다. 센스 있으신 분들 역시.
우리도 부산인데 좀 조용한 것 같은데.
<coughs> 아이고, 추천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. 저 금가는 누군가 사가겠지, 팔면은. 그지?
김해인데 바람 좀 심함. 진짜야? 샤킹 부산 진구 살아요, 진구.
오케이. 오케이. <coughs> 네네, 십사 티마.
서면 살아, 어, 서면이 양정. 오, 가까운 데 사시네요.
오케이! 연타로 세 번 다 갖다 붙였어! 자, 추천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일단 금카는 세 개 붙여놨고, 아, 좋죠. 지금 느낌 있어요. 아이고, 사소한 꼬마님이 열 개 팬가입 감사를 샤르 고맙습니다. 잘 받겠습니다. 예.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자, 힘내자, 힘내자! <clears throat> 오케이, 보누치도 <clears throat> 붙여버리자.
네네, 아직까지 추천 안 하신 분들, 팬가입 안 하신 분들 한 개씩 쌓아가지고 팬가입 좀 해주시고 추천과 즐겨찾기도 좀 해주세요.
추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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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. 루키 혼나는 중 아니에요. 어, 손날두님 스티커 한 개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스티커 한 개도 손날두님.
루키야. 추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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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.
일억 이상 스케줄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칠, 팔 카 금카 한 개 더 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금카 하나 더 가요, 지금, 이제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사소한 꼬마님이 또 열 개를 감사하샤르.
뭐야, 고마님. 어, 우리 루키 댄스 보여줄게요. 방,
자, 육삼 한 번 더 보내주고.
방댕 씨, 룩시, 룩시, 룩시.
보내주고. 금카 지금 세 개 떼어놨기 때문에 개 십이득입니다. 오케이, 칠 카 하나 더 떼었어요. 그럼 금카 또 두 개 갑니다, 이번에. 예, 네 시 점검 네 시 전까지. 자, 케인도 있고, 오케이, 좋아. 느낌 좋아. 일단. 나이스, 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튕기던데, 저번에 보니까 저번 주에도 튕기더라고.
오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근데 저번 주에 튕기더라, 보니까. 아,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우와, 진짜 자기 백 분만 더 가도 돼. 동영상 삼백 개
갑니다, 여러분들. 이제 바로바로 갈게요. 칠, 삼으로 일단 갑니다. 아까도 칠, 삼 붙였죠? 네, 삼, 아, 이 스물아홉 살이죠. 자, 이 팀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 이 팀으로. <clears throat> 붙였죠, 여러분들. 사연속 금가 붙였습니다, 지금.
오.
개씹 레전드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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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장난입니다.
뭐야?
아이고, 사서꼬마님이 열 개를 감사를 사르. 그리고 민구로구로님이 한 개 팬가입 감사를 사르.
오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게 웬일이야?
개씹 레전드가 오늘 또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.